안녕하세요, 노루모 이선입니다. 오늘은 촌집을 영상에 담을까 하고 가고 있는데요. 이곳이 안동시 북후면입니다. 북후면에서 촌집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좌회전입니다.
마을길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어느 쪽인가요?
좌회전입니다. 약 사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 여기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요 파란 지붕집이 기네요. 지도로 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이곳이 물건지고요. 안동까지 십사 점 삼 킬로미터 나오네요. 직선거리로. 곡선으로 움직이면 조금 더 나오겠죠. 이곳이 예천군입니다. 경상북도 도청이 있는 곳이죠. 이곳이 북후면 소재지입니다. 여기는 오 번 국도 영주에서 안동간 국도고요. 이곳은 구백이십팔 번 지방도입니다. 이 점선으로 되어 있는 곳은 케이티엑스 중앙선이고요. 나머지 정보는 자막으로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십시오. 안동시 지금 북후면에 와 있는데요. 지금 요 보이는 이 건물이 오늘 볼 곳인데요. 어, 이 안으로 승용차는 들어올 수 있겠네요. 승용차 한 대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 집이 지금 토지가 오십오 평, 건축이 십삼 점 십일 평인데요. 지붕은 칼라강판으로 돼가지고, 어, 되어 있네요. 지금 이곳이 시골의 촌집인데 앞에도 지금 보니까 빈집으로 있고, 이곳이 빈집이 맞네요. 또 뒤쪽에도, 어, 밭인데 밭 뒤쪽에 또 빈집이 있고요. 이 기름 보일러하고 연탄 보일러하고 겸용으로 이렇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음, 제시외 건물이 있는데 이것도 다 포함이네요. 제시외 건물 요거 하나 있는 것도 포함. 여기 지금 아르체로 이렇게 사용을 했던 것 같은데 완전히 그냥 폐건물로 남아있네요. 폐건물로. 이게 지금 감정가가 이천만 원대입니다. 감정가가 이천만 원대인데 어, 시골에 내려오셔가지고 조용하게 요 살고 싶은 분은 동네가 아니고 면 소재지이기 때문에 뭐 텃세는 그렇게 어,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 승용차가 들어오기가 아주 빠듯한데요. 승용차가 들어오려면은 여기에 어, 좀 담을 조금 손을 보든가, 안 그러면 입구에다 이렇게 세워야 된대요. 입구에 세우기는 조금 그렇고, 지금 저 뒤쪽에 우리 포도리에 서 있는데 저기가 현재는 뒤에가 전인데 이 전 쪽도 어, 구입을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거는 구입이 뭐 할 수 있을지 그거는 미지수이고, 지금 요 뒤쪽으로 경계가 좀 불분명한데 측량을 해보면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아, 요 지금 지붕은 칼라강판으로 해가지고 이 기와로 되어 있었다고 하는데 현재는 칼라강판으로 이렇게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네요. 음, 요렇게. 아, 안에 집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안에 볼 수가 없네요. 아, 여기가 세탁실, 세탁기가 들어있고 세탁실로 사용을 했네요. 음, 세탁실로 사용을 했고, 아, 문, 여기가 안방이네요. 아하. 여기 학생도 살았고 어머님이 살았던 것 같은데 방은 이렇게 아직까지 뭐 널브러져 있지만 깨끗하네요. 어, 안녕하세요. 집 좀 보려고.
우리 주인도 없는데요.
예, 이거 경매로 나왔거든요.
아,
예, 경매로 좀 나와가지고 이걸 좀, 좀 보려고.
예.
지금 주인은 어디 가셔서 할머니가 사셨던 것 같은데.
할머니가 살았고, 할머니는 돌아가셨고, 아들이, 아들이 있어요.
예. 아, 할머니 돌아가셨. 아, 아들이.
예.
뒤에 토지는 뭐 다른 분 토지입니까? 밭.
네, 이, 이, 이 집이고요.
아, 요 밭도.
요 뒤밭이.
어.
그것도 내 집이 됐는데, 원래 그 집에 사다가 이거 사가지고, 예.
음. 아, 그래요? 아, 그렇게 됐구나.
음.
어. 매매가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사모님 볼 때는.
그래, 그러네요.
어, 가격이 대충, 이제, 이 마을의 북구면에, 이 북구면 소재지죠?
음, 저것도 뭐, 아, 예.
예, 북구면 소재지에 왜 대충 집이 이제 이 정도 되면 한 얼마 팔린다, 팔린다 그런 거 있죠?
뭐, 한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선.
응.
어, 그 정도 지금 감정가가 나와 있으니까,
집에 요 밥 있잖아요. 요 집, 요 집, 요 집, 저 집, 저 집, 아, 여기 다섯, 여섯, 일곱 집이에요.
그럼 요도 있고 저도 있고 다 지었네요. 아, 그래요? 아니, 왜 그래서 요 북구면이 안동도 가까운데?
아니, 그러니까요. 노인네들이 사다가 돌아가시고 하니까네.
어,
들어오린 자녀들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거 팔면 되는데 또 내놓지도 않으면 못 팔어.
예, 그러게. 어,
이거 내놔도 뭘 밖에서 사러 오면 몰라도 주변에는 자리가 없어.
얘는 근데 다 많아요.
내놔도 집에 내놓을 집이 엄청 많아요. 한 집, 두 집, 세 집, 저 요 쪼그란 내 집이래요.
아, 여기 네 집이 쭉 되어 있구나. 우리, 우리 사모님은 어디 사십니까?
예?
우리, 아, 옆집.
아, 우리, 우리 옆집이지.
우리 사모님은 저, 저 앞에 사시고, 어, 요 앞에 사시고.
예. 예. 예.
좋은 데 사시네요, 아주. <laughs> 어, 그렇구나.
뭐, 이거는 뭐.
그래서, 요, 요 아드님은 그럼 어디 사, 사신가요, 지금?
아들이 연락이 없어요. 저 고지서 봐요. <laughs> 고지서 보면 저렇게 많잖아요.
그러게요. 음, 그러게요.
참 언제 보고 못 봤어요.
아, 여기만 열려 있고 나머지는 다 잠겨 있네. 그 어차피 이제 를 받으면은 문은 다 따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따고 들어가서 수리해야 되고.
그 집은, 집은 괜찮아요.
근데 수리만 조금 하면 괜찮겠어요.
예, 안에 소리 떼는 거고 괜찮은데.
예. 수리만 조금 하면은, 예.
대충 밤에 자면 돼요.
수리만 조금 하면 괜찮겠는데.
안에 소리 별 할 거 없을 건데.
요, 요 방 보기 깨끗해요, 방은.
예, 요, 요도 방이 깨끗해.
깨끗해. 그렇겠죠. 똑같겠죠.
부엌도 깨끗하고.
그죠? 어. 아, 이 부엌이네요. 그죠?
예, 예, 저 방, 저 방이지.
여기가 부엌이고, 방이 두 개고 그렇네요. 그죠? 화장실은 여기다 썼나 보죠?
예, 예.
아, 화장실은 여기가 화장실. 아, 여기가 화장실이고, 요거는 이제 연탄 창고로 이렇게 사용을 했던 곳이네요. 여기도 싹 멸치를 해버리고 다시 깨끗하게 지으면은 좋겠네요.
깨끗해, 그죠?
자, 요, 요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옥상에서 한번 보면은 북구면 소재지가 이렇게 조망이 되는데요. 아주 여기도 면 소재지가 제법 큽니다. 적은 면 소재지가 아니에요. 요 앞에 지금 산책할 코스도 이렇게 있고요. 요 뒤쪽으로도 조그마한 이런 낮은 산이 또 위치해 있네요. 지금 여기 뒤에 이 밭도 지금 여기에 집에 딸린 밭이라고 하네요. 어, 밭이 딸린 밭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정확한 측량이 꼭 필요한 부분이네요. 드론으로 해서 한번 이 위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도로가 옛날 오 번 국도가 되겠네요. 신국도는 저 바로 전방에 보이는 게 신국도고요. 면소재지 쪽으로 한번 영상을 돌려볼까요? 지금 모습이 물건지에서 앞쪽으로 펼쳐져 있는 면소재지 풍경입니다. 물건지 주변 풍경을 한번 돌아볼까요? 여기 보이는 도로가 구백이십팔 번 지방도네요. 예천 학가산 쪽으로 이어진 길이죠. 물건지 뒤쪽은 작은 야산과 농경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군요.
물건지 바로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물건지를 정확하게 한번 위치를 알아볼까요? 아래쪽에 보이는 밭도 이 건물에 딸려 있는 밭이었었다고 하는데 이 밭은 경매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구독자나 시청자분들께서는 꼭 현장 방문과 물건 분석을 다시 한번 확인하신 후 입찰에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네요. 이곳에도 집이 비어 있는데요. 이 주민들 말로는 이 주변에 한 네 채가 이렇게 비어 있다고 하네요. 또 이렇게 다 어르신들이 유고가 되고 나서 비어 있다고 하는데, 이 경매 물건 한번 보시고 또 이 집도 동네 분들에게 한번 여쭈어 보시면은 또 이렇게 매물로 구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아래채인 것 같은데요. 아래채는 아우 실합니다. 어, 여기도 방이 깨끗하네요. 이쪽도 뭐 다용도실로 사용했던 것 같고요. 어, 마을은 대체적으로 따뜻하고 햇살이 잘 드는 그런 면 소재지네요. 자, 아래쪽으로 어, 물건지로 내려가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안동시 북후면에 와가지고 촌집을 한번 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금 어, 집은 상태는 상당히 뭐 조금만 손만 보면은 괜찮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요 진입로가 차량이 지금 들어가기 위해서는 요 벽을 조금 손을 보고 해야 마당에까지 차량이 진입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요 밑에 제십의 건물은 다시 어, 수리를 하던가 하면 지금 저 뒤에 밭도 여기에 딸린 밭이라고 하는데 밭은 지금 나와 있지 않네요. 그래서 요 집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세한 거는 자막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임장, 임장, 나와, 임장은 어떻게 보셨는지요? 안동시 북후면 조그마한 소재지에 나와 있는 촌집이네요. 자, 오늘도 노루모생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